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닷가 주변에 사는 염생식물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위암이나 식도암, 자궁암, 갖가지 뭐 위장병에 상당히 좋다고 알려진 약초인데요. 이것은 번행초입니다. 아, 번행초는 음, 바닷가 모래밭에 자라는 어, 다육질의 여리의 해살이 풀입니다. 어, 갯상추라고도 하기도 하며 어, 여러 사람 바닷가 주변에 따뜻한 곳에서 어, 잘 자랍니다. 에, 번행초는 맛은 달고 매우 어, 성질은 평합니다. 에, 번행초 줄기가 땅을 기듯이 자라는데요. 에, 가지를 많이 치고 모여서 어, 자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름을 번행초라 지은 것 같습니다. 줄기의 잎이 다육질이라서 잘 부러지고 꺾으면 희고 끈적한 즙이 나온다고 이렇게 많이 적고 있는데요. 번행초는 꺾으면 흰 즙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다지 끈적끈적하지는 않고요. 약간 끈적끈적한 면은 있습니다. 잎은 달걀꼴로 두꺼우면서 무릅니다. 아, 그것을 씹으면은 아삭아삭한 맛이 약간 매운맛도 있으면서 어, 어, 그 풀냄새도 어, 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초장으로 찍어 먹어도 되고 어, 상치쌈, 상치 쌈으로서 그것과 어, 함께 먹어도 좋습니다. 그래서 어, 번행초는 예, 갖가지 위장 쪽에서 많이 어, 활용하는 약초인데요. 어, 집에서는 화분으로 어, 씹어 놓았다가 어, 곧, 어, 사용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어, 번식력이 좋아서 음, 아무데나 심어 놓아도 매우 잘 자랍니다. 꽃은 노란 종 모양의 꽃이 지고 어, 나면은 뿔 같은 딱딱한 돌기가 아, 네다섯 개 정도 달린 열매가 열리는데요. 어, 열매 속에 이 씨앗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번, 번행이라는 것은 번행은, 번은 어, 널리 이렇게 펼쳐져 있다는 뜻이고, 행은 어, 우리가 잘 아시는 어, 열매가 은행, 은행 열매와 같이 비슷하게 닮아서 그래서 이름을 번행초라고 합니다. 어, 번행초의 기록을 살펴보면은요, 어, 위염이나 위궤양, 위산과다, 소화불량 등 갖가지 어, 위장병에 치료하는 하는 것으로서 어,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한 어, 영양가도 매우 어, 높고 어, 그래서 비타민 A와 비타민 어, 투, 어, 비타민 이런 어, 갖가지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잎과 줄기를 그늘에 말려 두었다가 에, 차로 어, 오래 마시면은 소화불량이나 숙취로 인한 어, 메스꺼움, 위염 등 예방 또는 어, 치료가 잘 된다고 합니다. 에, 한때는 위장의 특효약으로 어, 많은 사람들, 많은 메스꺼움에 어, 뭐 떠들썩하기도 했다고 하네요. 그죠? 아, 번행초는 어, 밀가루 옷을 입혀서 튀김으로 만들어 먹어도 좋고요. 어, 날것으로 국물, 국물을 끓여 먹어도 맛이 괜찮습니다. 아, 부드럽고 담백한 맛이 있어서 어, 어, 번행초는 갖가지 어, 위장병 말고도 어, 여러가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봄철 입맛이 없을 때는 어, 봄, 네, 밥맛을 돋우는 데도 효과가 있고요. 고혈압이나 빈혈, 허약, 아, 체질에도 어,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병을 앓고 나서 기초력이 부족한 사람이나 여성이 산후의 미역국처럼 국을 어, 끓여 먹으면 빨리 몸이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번행초는 어, 생선을 오래 보관하는데도요, 어, 고등어나 다랑어처럼 변하기 쉬운 생선들을 어, 이렇게 잡는 즉시 배를 갈라서 내장을 꺼내고 대신 번행초를 가득 채워 넣으면은 어, 오래 변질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기를 구워 먹을 때도 어, 먹을 때나 아, 다른 어, 우린 어, 이럴 때 생선을 구워 먹을 때도 어, 번행초를 얹어서 예, 고기를 구우면 잡내가 제거가 되고 어, 특이한 어, 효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예, 또 향이 좋아집니다. 아, 번행초를 차로 마시려면은 여름철에 줄기와 잎을 채취하여 잘게 썰어서 그늘에 잘 말려둡니다. 아, 그것을 어, 한 이삼십 그램 정도를 갖다가 어, 물 끓임을 하셔가지고 수시로 물처럼 어, 사용해 주시면은 어, 소갈이나 이런 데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 번행초는 위장병, 어, 속병, 가슴앓이, 장염 등의 어, 효과가 많이 있다고 어, 이렇게 어, 나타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위암 환자가 번행초를 열심히 먹고도 어, 완치된 사례들이 들어있기도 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일반적으로 번행초의 자료들입니다. 아, 번행초가 그동안에 사람들에게 어, 많이 쓰여왔고 저도 많이 써봤습니다. 아, 그, 그런데 어, 위장은 우리 몸속에 소화를 시키는 작용을 하므로 어, 영양 흡수 부분에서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아, 그래서 위장병에 사용하는 어, 약초들은 어, 무엇보다도 개인들에게도 매우 필요합니다. 아, 그래서 어, 저도 오랫동안에 어, 위장에 관련된 약초들을 어, 주목하고 있는 그 중에서 이 번행초를 어, 자주 사용해 봤는데요. 예, 번행초의 특징이 바닷가 주변에 살기 때문에 역시 염생식물입니다. 아, 그럼으로써 염분을 어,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본질이 이 찬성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루 어, 위장이 아프신 분들에게 어, 사용을 해보니 어떤 분은 효과가 있고 어떤 분은 효과가 없었는데요. 그것을 종합해 보니 몸이 찬 사람들에겐 잘 듣질 않고 몸에 열이 많은 어, 태양인이나 소양인 사람들에게 어, 번행초가 작용이 잘 되는 것 같, 같았습니다. 그래서 위장에는 어, 크게 열이 많은 사람과 습이 많은 사람, 뭐, 어, 위장법의 위장에 사용하는 약초들을 달리 사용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몸이 많은 사람은 이 번행초에 주목을 해주시면은 어, 물처럼 끓여 차처럼 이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또 속이 더부룩, 더부룩해지 몸에 가스가 많이 차는 것은 위장의 작용과 장의 작용이 많습니다. 몸속에 가스가 많이 차지면은 어, 머리도 아프고 의욕이 떨어지고 어, 매사에 어, 보면은 부정적인 행고로 바뀌기 쉽습니다. 그래서 위장이 소화는 잘 돼야 됩니다. 그래야 의욕이 생기게 되죠. 그죠? 아, 그래서 어, 위장에 관한 것은 어, 자신에게 맞는 위장의 용법은 어, 꼭 알아두시고 자신에게 맞는 어, 위장에 관한 약초들은 몇 가지들을 꼭 알아두시면 매우 어, 생활하시는데 유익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강좌는 어, 위장에 습이 많은 어, 위장병에 좋은 약초를 강좌를 하겠습니다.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점프티비 어, 약초 이성실이었습니다. 자주 놀러 오세요.